와. 와.
여기 보세요. 나는 너네 구경할 거야. 난 농구 못해.
너 농구하면 같이 한다며.
뭐 도전은 해볼게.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또 출연해주셨네요.
2탄.
오늘은 내가 주인공이다. 안녕하세요.
저는 말주변이 없어가지고.
오늘은 농구를 하러 갈 거예요.
응. 응. 어디로 가죠?
여의도로 가는데 가기 전에 이제 저녁을 먹으려고 뭘 먹을까 고민하고 있어요.
응.
어디로 갈지 모르겠어요. 댓글 남겨주시면은 제가 참고해서 한번 다음에 가보도록.
<laughs> 그때까지 우리는 밥을 못 먹나요? <laughs>
여기 고깃집.
좋아요와 구독.
이런 것도 해야지. 좋아요, 구독 이런 거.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laughs> 진호 잘 나온다.
제가 원래 카메라 빨이 좀 잘 받아요.
실물은 좀 별로죠?
네, 실물보다 카메라로 볼 때가 한 30배는 더 괜찮긴 해요.
응. 30배?
같이 가요.
우리 삼겹살 먹으러 왔어요.
아니, 그래도 있어서 다행이다. 또 저희 메뉴판 좀
아우, 이상해.
먹을래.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laughs>
아, 팝식당 삼겹살입니다.
맛보세요. 탈락! 리액션 탈락! 가식적이었어.
드세요, 드세요. 저는 리액션 대구 사람 어디?
종혁이가 해봐. 맛있게 먹겠습니다.
유나도.
여의도 공원에 왔어요.
유나는 10점 줄게요, 10점.
그래.
그냥 볼 넣는 거야?
네.
농구하러 왔어요. 잠깐만 하고 가려고요. 왜냐면 제가 카드를 찾으러 가야 돼서.
카드를 카페에 두고 와가지고 찾으러 가야 된대요.
여의도 공원은 제 추억의 장소죠.
데이트를 많이 했나요?
아니야, 데이트가 아니고, 아니, 그런 거 아니야.
몇 명의 여성들과 했나요?
어렸을 때 제 부모님이랑 같이 여기 막 자주 놀러 왔었는데 그때 막 여기서 롤러스케이트 타고.
응. 여의도 공원에 오랜만에 왔어요. 오늘은 농구를 해보려고 해요.
너 해볼래, 그냥?
너네 빨리 해봐. 너네가 지금 너무, 너네가 아니고 너가 지금. 오! 근데 이렇게 하면 재밌어? 재밌는 거야? 이게 왜 재밌는지 이해가 안 가서 그래.
너 한번 해봐.
나? 나 넣을 수 있지.
찍어줄게. 어. 하자, 두 번 더 하자.
내가 이겼다.
안 돼! 안 돼!
하는 거야?
안 돼! 안 돼! 안 돼!
진호 꼴찌. 잘한다, 종혁이.
잘하죠.
축구보다 농구를 더 잘하네.
축구를 더 잘해요. 축구할 때 카메라 가지고 오세요. 멋있는 거 보여줄게요.
지난번에 안 보여줬잖아.
카메라 없어가지고.
진호야, 소감이 어때?
어쩔 수 없죠. 체육인 두 명이니까.
체육인 두 명? 하긴 우리 셋 중에 너가 운동을 가장 안 하긴 해, 그지? 편의점에서 맘대로 사도 돼?
아니요.
편의점 인사하려고 했는데.
<laughs> 적당히 그러시고 저 지금 카드 없으니까 누가 대신해주고.
맞네. 나도 이거 먹을래. 진짜 오랜만에 먹어.
오랜만이다, 빡빠레.
응.
지갑 가져왔어요, 누나?
응. 나만 지갑 있어?
네.
해야지.
오늘
아, 맞다.
정신 차려. 내가 할인해줬어, 진우야. 480원.
얼마 나왔어?
4,320원. 그래, 빵빠레.
다음에 또 뭐 붙지?
뭐 붙을까?
클라이밍?
좋지, 완전 좋지. 재밌었어요?
네, 재밌었어요.
1등 하니까 재밌어요?
원래 스포츠는 1등만 기억.
진호 카드 찾으러 갑시다. 그러게. 왜 이래 차가 없냐? 신기하네. 열린데?
꽃들의 사랑을 전하는 나 세상을 자유롭게
이거 뭐야? 미안해.
아, 이렇게 했네.
미안해, 이거 뭐야?
이게 노래방이고.
이러면 돌아와? 이러면 돌아와?
몰라.
어, 미안해.
이거 아니야.
대박이다.
진우야, 다시 해.
아니야.
어? 그냥 클럽인 거야?
노래를 너무한 거 아니야?
미안해.
아니, 이렇게.
고해 한번 해야겠다.
잠깐 나가 있을까?
후회하지 않도록 그대 사랑할게요. 할 것만 같아요. 그 사랑하는 게
그런 네가 마치 하늘을 밝은 태양처럼 어때 우리에게
소설 같은 한 명의 얘기들을
난 내일이면 돼.
안전에 유의하십시오.